사실 교육을 하고 싶었던 친구들에게 물어보면 다 두 가지 이야기를 해요. 하나, 다른 사람을 교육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HRD 지원합니다. 두 번째, 교육을 설계하고 싶어요.
교육을 하고 싶다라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후반전에, 커리어 후반전에 좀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게 본인이 이제 실력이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교육을 설계할 수 있고 그 이후에 이제 남들 앞에 서는 것이 그때 이제 여러분 말에 힘이 실릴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여러분한테 주어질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각사마다 다르겠죠? 다만 저는 사실 후자로 말씀하신 교육 설계를 하는 부분에서 <laughs> 좀 더 방점을 찍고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좀 더 비중이 많았는지.
일단 주니어 때는 사실 교육 설계 그리고 분석하는 것이 거의 70이죠. 그리고 사실은 교육 한다라기보다 교육을 하는 사람을 위해서 뭔가 교육 진행을 하거나 간단히 안내를 하거나 그런 부분들이 30 정도인 것 같고요. 30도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시니어로 갈수록 사실은 교육 개발을 하고 그리고 컨텐츠를 기획해가지고 딜리버리 하는 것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교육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비중이 커지죠.
그러면 사실 원래 강사를 딜리버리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그럼 내가 직접 뭐 무대에 서서 나는 아주 재밌게 강의를 할 거야. 약간 이런 마음을 갖고 가는 거는 좀 내려놔야 되겠네요.
가끔 이력서 받아보면 레크레이션 강사분이 넣는데 사실 글쎄요, 회사의 분위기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는데 저희가 추구하는 바는 사실은 아니었죠.
네,
아니죠. 보통 아마 아닐 거예요. <laughs> 남들 앞에서 서서 이제 뭔가 이제 메시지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이제 기초 실력을 잘 닦았다는 거를 보여주시는 게 또 채용의 당락을 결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취준생분들께서는 교육이 딱 신입 입문 교육만 있는 줄 알아요. 사실 어떤 교육까지 있나요?
업종마다 차이는 있을 것이고 각사마다 차이는 있을 것이지만 크게는 이렇게 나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공통교육, 그래서 신입사원 입문교육, 임직원이라면 누구나 받는 그런 교육들이 이제 공통교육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이제 직무교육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일즈면 세일즈, 연구개발은 연구개발, 생산이라면 생산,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들에게 특화돼가지고 요구되는 그런 스킬이나 지식을 학습하는 것이 직무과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계층별로 리더십 과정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승진하면서 받게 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또 우리가 리더십 과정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대부분 각사에서 추구하는 리더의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근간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것들.
핵심 인재 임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핵심 인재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 특수한 목적 혹은 이제 관리자로 양성하기 위해서 좀 더 이렇게 투자를 하는 어떤 형식으로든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조금 더 깊은 얘기가 될 것 같은데 그 설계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떤 거예요? 기획하고 강사 섭외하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걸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사의 어떤 인재 경영 방향이 이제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거진 세 꼭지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리더의 리더십 개발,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직무 역량, 임직원의 직무 역량 개발, 그리고 세 번째가 조직 몰입도 강화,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향에 따라 가지고 이제 어떻게 교육을 구성할지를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교육의 카테고리별로 나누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커리큘럼이 나오겠죠? 커리큘럼이 나오고 그 커리큘럼 안에서도 수준별로 나눠질 수도 있을 것이고 직급별로 나눠질 수도 있을 것이고, 그거를 기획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면 니즈 분석을 해야 됩니다. 니즈 분석은 간단한 설문조사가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론들을 통하는데 임직원이 받고 싶은 교육을 우리가 제공하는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경영 방침이라든지 이런 것하고 얼라인을 잘 시켜가지고 이제 세부 주제가 나오면 그것을 이제 사내에서 개발할 것인가 아니면 사외에서 컨설턴트들이랑 같이 개발을 할 것인가 결정을 하고, 연간 계획이 나올 것이고 분기별 계획이 나올 거고 또 월간 계획이 나오면은 그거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차례차례 내용도 구성하고 목적도 구성하고 누구를 이제 교육 대상으로 할 것인가, 그리고 여기에 예산은 어떻게 쓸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기획을 하고 또 실행하는 게 저희의 일인 것 같습니다.
업무에 대해서 말씀하신 김에 내가 이런 꿈을 꾸고 왔는데 HR더가 되기 위해서 꿈을 꾸고 왔는데 생각했던 거랑 이건 너무 다르다 하는 거 먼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HRD라고 하는 것이 최근에 또 OD, 특히 OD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각광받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생분들이 좀 만나보면 실제로 뭐 OD 쪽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분들, 그러니까 많은 분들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사실은 HRD와 OD는 경영진의 조금 전폭적인 지원이나 혹은 HRM하고의 그런 연계가 있을 때 본인이 충분히 능력을 더 발휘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뭔가 해보고 싶다, 좀 더 이제 내가 더 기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사전에 이 경영진의 그런 인재에 대한 마인드라든지 아니면은 투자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알아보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답변이 됐을까요? <laughs>
그러면 처음에 왔는데 투자가 전혀 없었던 회사도 있었나요? HRD를 완전 등한시하는 회사가 있었으니까 지금 이 말씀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있죠. <laughs>
<laughs> 저 같은 경우도 똑같은데 들어가자마자 저는 교육팀이었거든요.
네네.
원래 채용으로 뽑혔는데 이제 교육팀에 갔는데 그때 했던 게 그냥 명찰하고, 그러니까 나는 되게 중요한 일을 한다고 생각했는데 관심 못 받는 거예요.
네.
예, 책상도 그냥 나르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사실 여기 이거 보시는 많은 이제 HR더 분들께서 같이 보고 공감하시지 않을까.
그쵸. 아시겠죠? 어느 정도 요즘 다 오픈이 되어 있으니까, 그죠?
네네. 너희들이 힘들게 입사해도 생각보다 주목 못 받을 수도 있다. <laughs>
이거는 근데 사실 직관적으로 생각하면 딱 나와요. 예를 들면, 아, 이 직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업인가? 아닌가? 요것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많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장님이 10년 동안 이 일을 하고 계시면서 나는 자랑스럽고 내가 자부심이 있으니까 계속 다니신 거잖아요. 어떤 부분은 되게 너무 좋으신 거예요? 어떤 부분이?
나이가 먹을수록 굉장히 그 직무 효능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높아지는 직무들은요, 사실 보면은 남한테 도움을 주는 업무일 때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고차원적인 <laughs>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직무는 확실해요. 그리고 더불어서 사실 이렇게 막 도와주셔가지고 뭐 멘티들이 이렇게 좋은 회사 가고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원하는 포지션에 꿈을 이뤄주는 거에 굉장히 돈 때문에 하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네네. 그쵸. 만족하죠.
<laughs> 그런 굉장히 또 좋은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laughs> 네네.
예를 들어서 핵심 인재 같은 경우에는 더 그렇죠. 어떤 포텐셜이 있는 사람을 이 사람이 어떤 프로젝트를 해야 되고 또 어떤 경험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파악해서 이 사람이 그 자리에 올랐을 때, 예를 들면 더 빠르게 매니저가 됐다거나 아니면 해외에 파견하는 그런 사람이 됐다거나 라고 했을 때 느끼는 그런 보람은 사실은 그 어떤 것하고도 바꿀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커리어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이제 교육을 계속 하시다가 커리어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일반적인 루트와 그다음에 과장님이 생각하는 루트.
저는 여기서 공표하면 나 우리 회사 사람들이 <laughs> 욕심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외국계 기업에 있어요.
네.
외국계 그 반도체 회사에 있고요. 저희는 좀 고무적인 것이 <laughs> 저희 HR 디렉터 APAC을 다 보시는 분이 한국 분이세요. 네, 그래서 나름대로 지금 기회를 <laughs> 보고 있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laughs> 네, 그런 느낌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 에이펙을 내가 가져가겠다. <laughs> 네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뭐 교육팀에서 헤드가 된다거나 아니면 인재개발원의 원장이 되는 그런 루트도 있을 수 있겠죠.
음,
그런데 만약에 이제 HRM까지 다 섭렵을 하시고 generalist로 발전이 되신 다음에 이제 인사팀장이나 뭐 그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신다면, 저는 사실 교육 담당자가 그렇게 되는 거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재개발팀 혹은 OD팀은 굉장히 사람에 대해서 철학적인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업상. 그런 분이 사실 그 자리에 오르고 뭐 물론 스킬이 뒷받침이 된다면 정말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회사 전체를 위해서도 그런 생각을 해요. 외부로 나간다면 예를 들면 뭐 executive coach나 아니면은 뭐 강사로 혹은 뭐 과정 기획자로도 이제 능력을 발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HRD가 이제 어떤 방향으로 좀 흘러가고 있나요?
그쵸. 이제 뉴노멀 시대죠. 그래서 지금 HRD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혼란에 빠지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이 좀 기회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금 아마 시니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신 분들은 그 기획 능력이라든지 과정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나름대로 베테랑처럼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약간의 갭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laughs> 우리가 얘기하는 그 reskilling, upskilling 얘기인데요. 이제 버추얼로 많이 이제 세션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이제 많이 전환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좀 채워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방금 말씀드렸던 데이터 사이언스일 수도 있고, 아니면 버추얼 세션을 운영하고 기획하는 그런 역량일 수도 있어요. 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재택근무 이런 거 많이 하면서 조직 몰입도나 이런 측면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피부를 닿지 않으면서도 이 사람들한테 ownership을 심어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그런 측면에서 조금 가려운 데를 긁어주면은 좋은 경쟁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장님, 저희 세대는 약간 이주민들이라고 그러잖아요. 디지털 이주민, 이 유목민들이죠. 이제 넘어온 사람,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넘어온 분들인데, 이걸 보고 계시는 조금 젊은 층들 같은 경우 20대 중반, 초반 같은 경우는 완전 네이티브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약간 다른 관점에서 디지털을 바라보고 교육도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좀 본인들이 전략을 세워서 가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많이 알아봤는데요. HRD 그리고 OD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가져야 될 마음 자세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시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HRD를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고 제가 꼭 드리고 싶은 <laughs> 말씀이 있어가지고, 제가 처음에 그 입사를 결정했을 때는요, 사람들이 너무 취업이 어렵다고 하니까 이 긴 터널이 도대체 언제 끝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아, 그냥 날 받아주는 회사면 무조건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물 만난 고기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물을 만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경력의 중간점 왔을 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다 열로 이렇게 적고요. 그리고 내가 고려하는 회사들을 적고 그 회사가 나한테 줄 수 있는 가치를 점수로 매겨가지고 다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오,
근데 저는 그것이 굉장히 고통스럽긴 해요. 사실 그게 <laughs> 쉽지 않고 그렇긴 한데 굉장히 저한테 시사하는 바가 컸고 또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얘기를 또 여기 인싸담당자 채널에서 누군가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맞는 그런 업계, 회사, 그리고 직무를 찾아서 가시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이 고려하고 계시는 HRD 또한 굉장히 매력적이고 또 보람 있는 업무니까 긍정적으로 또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중요한 거는 제가 인싸담당자 이거 찍기 전에 많이 봤거든요. 이 채널을 많이 보십시오. <laughs> 굉장히 많은 인사이트가 <laughs> 공유되고 있으니까 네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역시 말씀 안 드려도 알아서 <laughs> 그 다음 멘트를 뭘 해야 될지 알고 계시는.
<laughs>
<laughs> 네.
마무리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HRD OD 직무에 대해 소개해 주신 우리 수진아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상 마무리할게요. 안녕!